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백칠십육 장 찬송하고 말씀을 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육 장이에요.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인 여러분에게 이 글을 씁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가지는 담대함은 이것이니 곧 무엇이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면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것들은 우리가 받는다는 것도 압니다. 누구든지 어떤 교우가 죄를 짓는 것을 볼 때 그것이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가 아니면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은 죽을 죄는 짓지 않은 그 사람에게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죽을 죄가 있습니다. 이 죄를 두고 간구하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불의한 것은 모두 죄입니다. 그러나 죽음에 이르지 않는 죄도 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누구든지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나신 분이 그 사람을 지켜주심으로 악마가 그를 해치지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런데 온 세상은 악마의 세력 아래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그 참되신 분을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해력을 주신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그 참되신 분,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이 분이 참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자녀된 이 여러분, 여러분은 우상을 멀리 하십시오. 아멘. 오늘 아침에는요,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십육 절 하반, 하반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십육 절 하반절에 죽을 죄가 있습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찾으셨죠? 죽을 죄가 있습니다. 그 인류가 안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죠. 그 중에 아마 가장 심각하다고 얘기해도 과장되지 않을 텐데 그중 하나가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바로 이 죄의 문제가 가장 심각한 그런 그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멸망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이 있습니다. 그 마지막이 있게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뭐예요? 죄 때문에 그래요. 죄 때문에. 오늘도 말씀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마귀가 세상을 사로잡았다고. 그러다 보니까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고, 죄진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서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상을 만드신 게 아니잖아요. 멸망시키려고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하셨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만약에 세상을 멸망시키려고 만드셨다면 에덴 동산 가운데 그 생명나무는 안 두셨을 겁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이 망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 그건 인간이 지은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멸망은 단순히 사람이 죽어 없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그 영혼은 어디 가기 때문에 그래요? 지옥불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육체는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은 안 그렇거든요. 여러분, 사람은 육체만 갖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영이 따로 있는 걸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삼층천에 올라갔다고. 그의 영이 갔다 온 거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이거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이게 문제인 거죠. 이게 이 지옥불에 들어가서 영원히 고통당한다고 그랬어요. 구더기도 타서 죽지 않는 영원한 불 속에 던져지게 될 거라고. 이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멸망입니다. 왜 그래요? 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인간은요, 다른 것들도 풀어야 할 숙제들이 많이 있지만 이 죄 문제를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런가요? 그렇지 않죠. 일단은 죄가 뭔지도 몰라요. 악한 영이 세상을 사로잡고 죄짓게 만드는 이런 그 상황 속에서 세상은 죄가 뭔지를 몰라요.
죄가 뭘 이야기하는지 바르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한 거죠. 죄가 뭔지 알아야 죄에 대해서 바르게 우리가 대처할 수가 있잖아요. 죄가 뭔지 모르면 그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요? 어떻게 대처를 하고. 이게 또 세상이 안고 있는 큰 문제죠. 죄 가운데 있으면서도 죄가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서도 자기가 죄 짓고 있는 걸 모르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죄의 개념을 어디까지 생각하냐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 시대 어떤 가치의 기준을 둡니다. 이런 수준이에요. 근데요, 이 죄의 개념을 바르게 이해하고 그 기준을 바르게 설정하려면 하나님 빼놓고 얘기할 수 없어요. 왜? 죄는 하나님에게 대한 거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발생한 문제예요. 먹지 말라고 한 것 불순종했잖아요. 죄는 이렇게 시작했거든요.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발생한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기준으로 해서 죄를 바라보지 않으면 죄가 뭔지 몰라요. 죄를 바르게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불신자 대부분이요, 죄의 기준이나 죄의 개념이 잘못됐습니다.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죄가 아니라 도덕적, 윤리적, 그 시대의 가치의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씀드린 대로 죄를 지으면서도 그가 죄인 거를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여러분, 죄가 뭐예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모든 것, 뜻대로 되지 않는 것, 의도대로 되지 않는 것, 그게 다 죄예요. 그래서 죄의 기준은 인간이 될 수 없습니다. 도덕, 윤리, 그 시대의 가치, 이게 다 인간 중심이잖아요. 근데 죄의 기준은 인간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기준이 될 수가 없고요. 왜냐하면 기-, 죄의 기준을 거기다 두게 되면 죄가요, 있다가도 없어집니다. 없다가도 있고.
사람마다 다르고 시간이 지나면 달라지고 국경선 넘어가면 달라지고 인간이나 세상에다 죄의 기준을 두게 되면 이렇게 돼버려요. 이러면 죄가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이건 있으나 마나한 거죠. 여기는 죄인데 국경선 건너가면 죄가 아니고 이 사람은 죄인데 저 사람은 아니라 그러고 그건 있으나 마나죠. 그런 죄는 있으나 마나한 거예요. 이걸요, 인간의 양심이 증거합니다. 죄는 실제적인 문제예요. 사람들이 그 죄의 실체를 부인한다 할지라도 부인할 수 없는 그런 그 것들이죠. 적어도 양심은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인식은 그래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중심은 아닐지라도. 그래서 도덕적 윤리적인 기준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데 기준을 두게 되면 죄는 있으나 마나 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는 언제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를 초래해요. 여기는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부자나 가난한 자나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남자나 여자나 노인이나 아이나 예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심각하게 여기고 심각하게 다뤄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용납되고 허락되는 이런 일들은 절대로 있으면 안 되고, 타협이요? 여러분 죄와 타협합니까? 여러분 죄가 타협의 대상입니까? 그래요? 죄와는 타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 주신 말씀을 보게 되면 죄를 두 가지로 나눠요. 어떻게 나눕니까? 죽을 죄와 그렇지 않은 죄. 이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그러면서 이와 관련해서 기도를 또 말씀을 하시죠. 즉 어떤 그리스도인이 죄를 짓는 것을 보면 그것이 죽음에 이르지 않는 것이라고 하면 기도하라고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해 주실 거다. 예, 누군가가 죄를 짓는 거 보면 그 죄가 죽을 죄가 아니라고 하면 기도해 줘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
그러면 죽음에 이르는 죄는 어떻게 할 거냐? 기도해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이런 죄. 죽음에 이르는 죄는 결국 해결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죄를 짓는 사람을 위해 기도해라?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왜? 죽을 죄이기 때문에. 그런 기도 하나님이 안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죽을 죄를 지은 죄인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영원히 멸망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죽을 죄가 뭐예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 성경에 두 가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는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주님께서 한 가지 죄의 문제를 다루시죠. 성령을 훼방하는 죄. 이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고 그러셨어요. 성령을 훼방하는 죄. 다른 어떤 죄도 용서받을 수 있는데 이 죄만큼은 용서받지 못한다고 했어요. 둘째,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한 번 빛을 받아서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을 나누어 받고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과 장차 올 세상의 권능을 맛본 사람이 타락할 때, 간단하게 표현하면 은혜 받았다 하는 사람이 타락했을 때, 새롭게 하는 회개를 할 수 없대요. 이런 죄를 짓는 사람은 회개할 수가 없대요. 이것이 죄에 대해서, 죽음에 이르기는 죄에 대해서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죄입니다. 두 가지. 그리고 이런 죄를 짓는 사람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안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용서 안 해주신다는 거예요. 용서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충격적인 것을 우리가 한 가지 들여다볼 수가 있어요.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를 짓는 사람이 누구예요? 용서받지 못하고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를 짓는 사람 누굽니까? 놀랍게도 그리스도인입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누가 성령 받았어요? 누가 빛을 받아 은혜를 알고 성령을 맛보며 말씀의 권능을 맛보고 누구예요? 교회 다니지 않는 이웃집 개똥이 아빠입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런 죄를 지으면 용서 못 받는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보다 더 심각해진다는 거예요. 비교해 보세요. 세상 사람들은 이건 모릅니다. 그들이 성령을 받았습니까? 말씀의 권능을 맛보기로 했습니까? 용서받지 못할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를 짓는 사람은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충격적이지 않나요? 그래서 요구되는 게 있어요. 다른 게 아니라 신앙생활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신앙생활 잘해야 돼요. 이런 그 결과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누구보다도 그리스도인 스스로가 이 죄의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해서 이 죄의 문제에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요. 이런 죄를 짓지 않도록 신앙생활 잘 해야 됩니다. 성령을 누가 해방하겠어요? 성령 받은 사람들이에요. 성령을 누가 받아요? 세상은 성령을 받지 않았습니다. 성령은 교회를 위한 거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위해 주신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성령이 해방당한다. 용서받지 못할 줄 아는 거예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 그래서 신앙생활 잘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진짜 예수 잘 믿으셔야 됩니다. 교회 잘 다니셔야 돼요.
어떤 누구보다도 심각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이런 죄를 지은 사람은 기도의 내용에도 못 들어가요. 죽을 죄를 짓는 사람 기도하지 마요. 의미가 없기 때문에 기도의 내용 안에도 들어가지를 못해요. 두려운 일 아닙니까? 이렇기 때문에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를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내가 이런 죄 짓지 않도록, 이런 죄 짓지 않도록. 그렇진데 성령께 항상 순종합시다. 믿는 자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이끄심, 감동하심에 믿음으로 항상 순종하고, 뿐만 아니라 배도하지 마세요. 배도. 믿음을 버리는 거죠. 예수 버리고 교회 버리고. 이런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용서받지 못합니다. 신앙 끝까지 간직해야 돼요. 무슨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믿음 잘 지켜야 돼요. 이 마지막 때에 이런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악한 영들의 시험들, 역사들 점점 많이 있죠. 그렇다 할지라도 이 두 가지 죄는 짓지 않도록 신앙생활 잘 하셔야 돼요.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주를 믿는 믿음이 고백되어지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